안녕하십니까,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 삼천육백 세대가 넘는 래미안 힐스테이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 학군적인 수요로 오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습니다. 제가 뒤에 순차적으로 고덕 래미안 힐스테이트의 장점 그리고 단점이란 단점 모든 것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고덕 일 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영상에서 고덕 이 동에 위치한 그라시움 아파트, 근 오천 세대가 되는 사천구백 세대가 넘는 그라시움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삼천육백오십팔 세대 래미안 힐스테이트입니다. 위치는 고덕역에서 가까운 아파트고요. 그리고 지하철 구 호선 고덕역에서도 가깝습니다. 이쪽에 암사동 쪽에 롯데캐슬 아파트, 어, 선사역이 생기면 여기 선사역에서도 많이 멀지 않은 아파트가 래미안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의 대중교통은 먼저 지하철 구 호선 예정이에요. 앞으로 삼, 사 년 뒤에 개통될 지하철 구 호선 고덕역, 그리고 현재는 오 호선 고덕역 일 번 출구에서 가장 가까운 아파트입니다. 삼천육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고요. 바로 앞으로 어, 배재, 배재 현대아파트, 그리고 근처로 오른쪽에 아이파크 아파트, 왼쪽으로 아남아파트와 대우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철 교통이 어느 한 역에만 가까운 게 아닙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 보시면 팔 호선 연장선, 원래 이제 곧 개통할 거예요. 이 봄에 개통할 건데 팔 호선 연장되는 선사역, 이게 이제 다산까지 넘어가는 노선이죠. 여기 출구에서도 거리로 따지면 한 육칠백 미터 밖에 안 됩니다. 아파트 입구까지. 오 호선 고덕역 일 번 출구에서도 삼 블록 같은 경우는 거리가 굉장히 가깝고요. 그리고 구 호선까지 트리플 역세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간선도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래미안 힐스테이트 바로 옆에 있는 사거리에서 쭉 나가면 구리 암사대교랑 연결되고요. 구리 암사대교는 올림픽대로랑 또 연결됩니다. 올림픽대로를 통해서 여의도나 잠실 쪽으로 나가는 곳 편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올림픽대로를 통해서 양양간 고속도로, 조금만 더 가면 외곽순환고속도로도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사통팔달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그리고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여기가 인터체인지입니다. 여기 이케아가 들어오는 이쪽 지점 비즈밸리 바로 옆으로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땅 밑으로 통해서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를 통해서 세종시까지 내려가는데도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지겠죠.
자, 래미안 힐스테이트의 정말 정말 엄청난 강점, 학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파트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지금 학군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대한민국 학군이라고 했을 때 대표적인 게 대치동, 그 다음에 잠실 학군, 방이동 학군, 그리고 뭐 목동 학군, 은행사거리 학군, 광장동 학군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이제 학군으로 얘기할 수 있는 곳들이 그렇습니다. 물론 마포 쪽도 얘기를 하는데 학군이라는 게 학교만 모여 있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학교도 좋은 학교가 모여 있어야 되고 거기에 학원가까지 같이 모여 있어야 됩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의 학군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자면 일단 초등학교, 초등학교가 요 블럭 안에 두 개가 있습니다. 명덕초등학교와 묘곡초등학교가 있고요. 명덕초등학교는 이 암사동 롯데캐슬과 그리고 어, 래미안 힐스테이트 이 블럭 그리고 아남 대우아파트에서 이렇게 넘어오는 게 명덕초등학교, 묘곡초등학교는 래미안 힐스테이트 일 블럭과 삼 블럭 그리고 아이파크 아파트 주택가 일부가 넘어오는 배재현대까지가 묘곡초등학교를 이용합니다. 중학교가 중요한데요. 지금 이 인근 고덕동 그리고 이쪽 상일동까지 통틀어서 중학교에 대한 어, 학부모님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곳이 배재중학교, 명일중학교인 것 같습니다. 그 배재 명일중학교가 바로 아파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명일중학교, 배재중 갈 확률이 상당히 높고요. 배재중학교는 남자중학교입니다. 간혹 고덕중학교로 갈 수 있다고도 하는데 제가 고덕중학교가 나쁘다는 얘기가 전혀 아니에요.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학부모님들이 좀 가까운 데를 원하시긴 하죠. 근데 현재로 봐서는 래미안 힐스테이트에서는 거의 명일중학교와 배재중학교를 가게 됩니다. 고등학교로 마저 말씀드리면 일단 이 고덕, 명일, 상일동 일대에서는 고등학교가 열 개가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한영외고, 배재고, 자사고, 특성화고등학교가 컨벤션고등학교와 상일미디어고등학교, 그리고 일반고등학교가 여섯 개가 있습니다. 근처에서는 광문, 명일여고, 그리고 한영고등학교, 강동고등학교, 그 다음에 상일여자고등학교까지 근처에서 갈 수 있는 학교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인기가 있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학원가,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블록 바로 옆에 여기 이마트가 있는 쪽인데요. 여기 안쪽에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옛날에는 학원을 가기 위해서 방이동 학원가로 가거나 대치동으로 셔틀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상일동 쪽에 새 아파트가 다 들어오면서 이쪽 학원가 안에도 대형 학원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학원에 대한 수요가 충분하기 때문에 강남에 좋은 학원들이 분원이 많이 들어온 것 같고요. 그래서 래미안 힐스테이트에서는 이 학원가를 이용하는데도 굉장히 강점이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주거 여건을 결정하는 것 중에서, 어, 병원이나 편의시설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대형마트가 근처에 있으면 좋고요. 큰 병원도 근처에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자연환경도 좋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편의시설만 보자면 일단 이마트가 여기 래미안 힐스테이트 바로 근처에 있고요. 어, 미사 쪽에 스타필드, 하남에 있는 코스트코도 차로 가면은 뭐 이십 분, 십오 분 내에 닿을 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고덕 비즈밸리가 들어오고 있는데요. 비즈밸리 안쪽에 이케아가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 있는 이마트가 저쪽으로, 이케아 쪽으로 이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케아 바로 밑에 제이아이피가 사옥을 사서 거기에 유통상업지구를 만든다고 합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주변으로는 편의시설도 그 어떤 동네보다 좋아지고 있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삼천육백 세대가 넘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한 십몇 년 전만 해도 입주되는 아파트들의 이런 커뮤니티가 잘 들어오는 게 쉽지 않았었는데요. 아마 이 동네에서는 래미안 힐스테이트가 처음으로 커뮤니티 시설을 굉장히 잘 지어놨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커뮤니티에 대한 만족도도 굉장히 높고요. 먼저 래미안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에는 사우나 시설이 다른 어떤 아파트보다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세 있으신 분들은 사우나 때문에 이사를 못 가겠다는 말씀도 하실 정도로 좋고요. 사우나 이외에도 골프 퍼팅할 수 있는 라인, 운동할 수 있는 헬스장, 그리고 여기에는 클라이밍 시설도 있습니다. 클라이밍 시설이 있는 아파트가 있나요? 클라이밍 시설도 있고요. 그리고 카페, 예전에 문화센터 같은 데 많이 갔었죠. 그런 걸 가지 않아도 될 정도로 단지 내에서 어린이들, 영유아를 위한 그런, 어, 문화센터와 관련된 그런 프로그램들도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서 활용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의 장점 중에 하나가 자연 환경이 좋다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 바로 위쪽에 보면 여기 녹지가 보이죠? 이게 야트막한 야산이긴 한데요. 결코 작은 규모가 아닙니다. 이렇게 해서 강동 그린웨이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저기 올림픽대로 옆으로 해서 다닐 수 있는 길이 다 있어요. 그게 강동 그린웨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고덕산을 통해서 강동 그린웨이를 통해서 이쪽에 샘터근린공원, 방죽공원, 명일공원 이렇게 내려가면 길동 생태공원 쪽까지 일자산까지 쭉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큰 도로를 뭐 한두 개 건너는 거 빼놓고는 녹지를 밟으면서 이용할 수 있는 자연환경이 좋고요. 일자산까지 걸어갈 수 있는 녹지 공간이 이렇게 둘러쳐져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북쪽으로 보면 한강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접근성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삶의 질을 좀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가서 자전거 길을 통해서 한강으로 바로 내려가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래미안 힐스테이트가 팔 년차가 지나고 있습니다. 상일동에 있는 새 아파트에 밀리지 않는 것은 역시 학군인 것 같아요. 선호도가 높은 명일중학교, 배재중학교, 그리고 배재고등학교 자사고로서 어, 굉장히 좋죠. 그런 좋은 학교들이 단지 내에 붙어 있고, 그리고 학원가도 가장 가까운 아파트, 새 아파트 중에서는 학원가를 이용하기에 가장 편리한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가 좋은 거야 뭐 각 단지별로 각각들이 잘 되어 있지만 래미안 힐스테이트는 커뮤니티도 좋고요. 여러 가지 커뮤니티 시설을 이용함에 있어서 만족도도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고덕동에 위치한 래미안 힐스테이트 한번 알아봤는데요. 학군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아파트에서 상일동, 고덕동 아파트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